원하시는 숫자 있으십니까? 모르겠스님. 원하시는 숫자 있으십니까? 자, 주인님의 의사를 한번 듣고 갑시다. 저 꼴리는 대로, 오케이, 꼴리는 <laughs> 대로. 자, 대법, 주컨, 뿔6, 저격 대리, 고고. 아무거나 2번, 2번, 료카 2번으로 가봅시다. 센터 훅으로 당겨봅시다. 주컨 2. 자, 출발 나쁘지 않습니다. 시작이, 아, 특비는 창렬인데 일단은 계속 나와줍니다. 야, 보석이 바로 연타. 그렇지. 여기서 통행료 할인 상타치를 뽑아내었습니다. 자, 좋았어. 출발이 연속 3번 보석. 연속 3번에서 통행료 할인 상타치 플러스 6 있어요? 에이, 그래도 일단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가봅시다. 2번 느낌 좋다. 북카페. 자, 인비. 인비 나쁘지 않아. 그래, 인비. 그 대신 진한 거 한번 가자. 진한 거. 자, 골보 나쁘지 않습니다. 야, 뭐야. 센터 좋은데? 이제 센터 사이즈 나옵니다. 어퍼컷이 잘 먹히고 있어요. 가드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선 어떻게 특비, 아이, 특비는 쓰잘데기 없죠. RP. 야, 보너스 좋은데? 야, 골드 추가 좋습니다. 가자. 아, 특비 또 플러스 6. 자, 센터 3000 다이아, 7000 다이아, 퍼클. 다 가봅시다. 퍼클. 가자. 아이고, 럭카팩 5장. 가봅시다. 건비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건비 플러스 400. 이어서 가봅시다. 현재 200발 남았습니다. 아이고, 플래티넘 카드팩 10장. 좋지 않아. 아이고, 다이아, 골드 5개. 하급 봉인석 큐브 나쁘지 않습니다. 자, 가자. 가자. 이제 라이트 훅으로 갈까요? 아이고, 여기서 럭카팩 5장. 자, 다시 센터로 옵니다. 골드 5개. 골드 5개. 아, 퍼클. 아이고, 2000 다이아 좋습니다. 자, 12발 남았습니다. 3번! 건비 좋았어. 자, 건비 플러스 600이 나와주게 됩니다. 료카이 나쁘지 않아. 좋았어. 야, 이번에 근데 주컨을 원하신대요. 무조건 주컨만 원하신다고 하는데 일단 건비 플러스 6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가자. 센터 다시 3번, 3번. 그래, 아이, 퍼클. 퍼클 오질나게 나온다. 오케이, 럭카팩 한 장. 여기서 또 플래티넘 카드팩 10장. 뽀겐 플러스 2입니다. 3번 계속. 1번 여기서 그래, 레프트 잽 각 나오는 척 하면서 센터 훅. 아, 마늘 요정님 어서 오시고요. 자, 6발 남았다. 7000 다이아. 5 골드. 3000 다이아. 자, 센터 까다가 라이트 훅. 다이아 20개 좋구요. 레프트 잽 껌핑 좋구요. 센터 어퍼컷 통알. 아, 통알. 자, 여기서 마무리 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컨적에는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한번 확인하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여기 보시면 상타치 쪽 진한 것만 중심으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진한 것만 보시면 여기 껌피 플러스 6 나왔고요. 자, 모르겠으니 껌피 플러스 6 진한 것도 뭐 나왔는데 이거는 특비구나. 예, 특비는 필요 없죠. 특비 쩌리가 요게 좋네요. 예, 통알 플러스 6 좋고요. 오, 상타치 구석이 나왔는데 주컨이 안 나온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빠빠이. 제가 한 거랑 확실히 달라요. 아, 그래요? 아, 그래도 또 만족하셔서 저는 예.